왜 벤츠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충격을 받은 게,
어, 촉촉.
나 맨날 시커멓게 나와갖고 나 비비도 안 발랐어. 머리도 아무것도 안 바르고 그냥 아무 짓도 안 하고 와갖고 지금 서현이랑 비슷한 상황이야.
아, 이거 안경이,
어?
<laughs> 너 안경 이거 다 비치지 않냐? 전에 영상 보니까 여기 막 눈이 네 개던데?
딱 눈동자 위에 두 개예요.
어, 그치, 눈이 네 개다. 야, 생각 좀 하고 살아라. 안녕하세요, 차알못의 장피디입니다.
아, 이피디입니다.
어. 자, 메르세데스 벤츠 우리 시오차를 프로모션을 알아볼 건데, 벤츠가 그동안 할인이 오른 걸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네. 네.
올해는 <laughs> 할인이 올랐어요.
네.
사월 달에. 트림이 좀 저희가 인기 모델만 인기 모델만 이렇게 선별해서 말씀드릴 건데, 이 할인가가 하나도 안 맞는다, 딜러한테 물어봤는데 말도 안 된다고 했다라고 막 이런 댓글이 있는데, 이거는 카비에서 제공하는 할인가예요.
네.
그러니까 걔네들한테 물어봐요. 딴 데다 해봐야 다르니까.
음.
Financial 할인가 맞지?
네.
Financial 할인가 기준이에요. 일시불이 아니라.
네. 아, 난 죽었다 깨어나도 현금으로 살 거야 라고 생각하면은 financial, financial 수수료만큼 빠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해봐.
Financial.
A클래스 볼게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A클래스.
네. <laughs> 네. 네.
이번에 이사 준비만 아니면 진짜 사, 살라고
네. 아, 저한테는 진짜 그놈의 A클래스 수준이네요.
그 카비 담당자가 최저가까지 알아봐줬어요.
<laughs> 네.
형 이거 이상은 안 돼. 막 <laughs> 나도 이렇게 못 사 형.
<laughs>
그거까지 받았지만 포기를 했죠.
네. 그래서 카비에서 되게 싫어할 거예요. 자꾸 물어만 보고 안 사니까. 먹튀, 먹튀.
물어보고 블랙 한 대를 안 팔고 잡아줬는데 한참 고민하다가 못 산다 그래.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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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튀, 먹튀.
자, 해치백.
네.
해치백부터 볼 건데, 해치백이 원래 삼월 달에 할인이 없었어요. 원래 있었던 건데 재고가 없어서 그냥 할인이 빵이었던 건데 다시 뿅 하고 생겼어요.
네. 네.
아이 좋아. 사월 달에 이백오십만 원 할인.
네.
그래서 실구매가가 삼천오백이십.
네.
아이 좋아. 전 이거 옵션도 알아요. 옵션도 다 해갖고 막 넣고 하면 한 사천? 삼천 후반 이 정도면 살 수 있어요. 세단은 이제 똑같이 이백오십 할인에 실구매가가 삼천육백이고, 이제 이오공.
네. 삼천육백만 원.
이오공은 이백구십팔만 원 할인에 사천이백사십이만 원에 실구매가 할인이 다 오른 거예요. 삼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그 다음에 A 다음에 씨엘에이지.
씨엘에이. 네.
씨엘에이, 야 이거 재고 없다 그러지 않았냐?
네. 이게 재고가 없다는 거 보고 충격을 받은 게, 아, 이쁜데 오천만 원짜리 차예요.
아 이쁘잖아. 야, 너 우리 댓글 못 봤어?
<laughs> 네.
이십 대 연봉 팔천 막 이래 우리 구독자들.
와, 저는 그거 받으면 진짜 소원이 없겠다.
아니야, 받으면 또 소원이 생길 거야.
아, 아, 아.
할인이 올라서 이백구십팔만 원에서 실구매가 오천팔십인데 재고가 없다.
네. 네.
근데 할인이 올랐다. 또 들어올려나?
또 들어오겠죠?
그치? 할인을 올렸던 거 아마 다음에 많이 들어올려나 보다.
네. 네.
구독자분들 중에 이렇게 유튜버에 선물해주고 이런 사람 없나?
네. 씨엘에이를요?
얘랑 저랑 취향이 달라요. 좀 다른데도 둘 다 동의한 게 씨엘에이는 진짜 이쁘다.
네.
그 다음 C클! 저희가 얼마 전에 C클 중고차 영상 올라갔죠. 부의 상징으로 말하기엔 좀 힘든 C클래스, 길바닥에 널려있는.
근데 이제 새롭게 이백 디가 추가가 됐어요. 이게 인증이 통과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얘들도 할인이 다 올랐어요. 왜 벤츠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기존에 삼월에 삼백오십오 할인하던 그냥 씨이백이 이번에 오백십이고, 아방가르드는 삼백칠십사다 사백칠십, 백만 원 올랐고, 이백 디젤 얘는 이제 이번에 나온 거구나.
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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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백칠십 할인. 그래서 오천오백삼십, 사천만 원대 C클을 살 수 있구나.
네.
트림별로 갭이 좀 얘는 있어요.
네.
비엠은 진짜 모호한데 일, 이백 차인데 얘는 좀 갭은 있네.
네. 네. 네.
C클은 재고가 있나?
네.
삼 시리즈보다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삼 시리즈 보시는 분들은 그냥 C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차피 삼 시리즈 못 사니까. 아, 그 다음 E클래스 볼게요. 이제 우리나라 국민차 중 하나죠.
네.
아반떼 같은 E클래스.
소나타보다 더 많은 자동차.
그쵸. 국민차죠. 거의 이 정도면.
네. 이것도 디젤이 추가가 됐어요.
이건 네가 얘기해봐.
이이오공이 있고 이 이이공이 있고, 이래서 저 시킨 거 아니에요? 바보 같을까봐? 이이오공은 육, 이거 아방가르드고요. 육천삼백만 원인데 사월 할인가는 사백오십삼만 원. 그래서 실구매가 오천팔백사십칠만 원이고요. 디젤은 아방가르드는 이제 육천팔백육십만 원인데 사월 할인은 사백칠십만 원을 해서 실구매가 육천팔십이만 원. 이이공 디 포매틱 익스클루시브는 할인을 오백이만 원을 받아서 육천팔백팔십팔만 원. 이만 원 막 삼만 원 이거는 진짜 제가 봤을 때 유로로 계산한 것 같은데.
내가 그때 A클래스를 알아보고 안 샀잖아.
네.
그래서 빡쳐갖고 지금 요 뒤에 다 이렇게 섞어놓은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삼백은 이삼백 아방가르드 칠천팔백만 원에서 할인 받고 실구매가가 칠천육십만 원이고요. 익스클루시브는 할인이 되게 의외인 게 백삼십만 원이 올랐어요. 육백육십만 원 할인을 받고 실구매가 칠천오백구십만 원. 그리고 이삼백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이게 익스클루시브랑 비슷한 거거든요. 비엠으로 치면은 럭셔리나 엠팩 차이인데 가격이 똑같아요. 가격이 똑같은데 익스클루시브는 백삼십만 원이 올랐는데 에이엠지 라인은 십만 원밖에 안 올랐어요. 할인을 얘는 오백사십일만 원을 받고 칠천칠백구만 원이에요.
사실 서연아, 너 이이오공과 이삼백 지나가면 알아볼 수 있어?
네.
아니요.
모르지. 그냥 둘 다 씨오차잖아. 그지?
음.
몰라요 사람들. 이거 솔직히 가격은 막 이천만 원 차이 나는데 이 시리즈 워낙 이게 많으니까 내 생각에는 진짜 차를 정말 좋아서 하는 거 아니면 그냥 나는 벤츠면 돼.
네.
난 벤츠 E클래스면은 돼.
음. 네. 지금 이 클래스가 여섯 개가 있잖아요. 저희가 할인 받는 자료가 원래 더 있어요.
음, 원래 더 있지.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이 디젤 모델하고 이 이오공은 계기판 아날로그인 거?
아, 아니 괜찮아.
<laughs> 왜 엘시디 계기판 아니면 안 된다면서 브레이크 없어도.
이 어차피 내가 살 것도 아닌데 뭔 상관이야.
아, 그렇군요.
남이 살 거 뭐.
<laughs>
E클래스 살 정도면은 근데 이십 대는 아니고 내연배거나 내연배 이상일 거란 말이죠.
음. 그렇죠.
C클도 아니고. 그러면은 아날로그 계기판을 또 좋아할 수도 있어.
네.
내가 본 벤츠 타시는 분들은 옵션 다 안 써 보니까.
맞아요. 쓸 줄 몰라서. <laughs> 음, 네.
<laughs> 우리 외삼촌도 벤츠 E클인데 몰라 기능.
네. 네.
그냥 운전만 벤츠잖아.
네. 네.
그냥 이거야.
네.
크루즈가 뭔지도 몰라 아직도. 워낙 트림별로 가격이 비싸니까 E클이면 된다.
음.
저는 그냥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에스 삼오공 얘는 일단 차 자체도 일억 오천, 일억 오천백육십만 원이거든요. 어쨌든 할인은 이백이십이만 원이 올랐어요. 아유, 이가 이렇게 많지 여기? <laughs> 근데 사월 할인이 이제 구백팔십만 원이고 일억 사천백팔십만 원인데 있죠.
야, 근데 일억 오천으로 차, 일억 사천으로 차를 살 거면 S클래스를 살래, 포르쉐를 살래?
음. 전, 전 고민 안 하죠, 무조건. 포-, 포르쉐죠.
나도 같은 생각이지.
네.
말은 안 할게요.
<laughs> 네.
같은 생각이지?
<laughs> 네, 전 같은 생각이죠.
예, 예, 저희 뭐 뭔진 말 안 했습니다.
네. 네.
그래, 에스유브이 지엘씨 삼백 포매틱이 줄었네.
지엘씨 삼백 포매틱이 이백칠십만 원이 줄었어요. 네.
칠백오십오만 원 할인하던 걸 사백팔십이만 원.
네.
그렇다면 재고가 없다는 소린가?
그렇죠.
실구매가가 칠천이십팔만 원, 재고가 없다.
네.
나쁜 놈들, 이건 사지 마세요.
<laughs> 네.
그러면 포매틱 프리미엄은 사십만 원 올랐어.
사십만 원이 올랐어요.
그럼 얘는 재고가 많다.
<laughs> 네.
아, 솔직한 놈들이야 얘네. 아주 지네 재고 상황을 이렇게 알 수 있게 해주네.
네. 네.
오백오만 원 할인해서 칠천육백.
육백. 네.
이월 달에 산 사람이 제일 손해고, 삼월 달이 개이득 받고, 이번 달은 그냥 비슷비슷한.
네. 네. 이, 네. 이월 달이 손해였죠. 네. 네. 이번 달은 비슷비슷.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엘씨 클래스 쿠페 아니죠.
네.
그냥 일반 지엘씨가 할인이 오, 올랐네.
네.
포매틱이 백팔십이 올랐네요. 사백사십팔만 원 하던 게 육백삼십이 돼서 육천사백오십.
음.
나 같아도 쿠페 안 사겠다 이러면.
네.
이제 프리미엄은 오백십일만 원, 오백이십일만 원, 십만 원 차이고 칠천이백만 원.
네.
특별히 뭐 말씀드릴 건 없는 것 같아요. 얘는 이제 재고가 없다는 얘기는 없어요, 지엘씨는.
네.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대망의 지엘인데 지엘이 삼백은 재고가 없어요. 할인이 일단 없고 재고도 없고. 근데 사오공은 할인이 이제 생겼어요.
포매틱은 할인가가 사백구십육만 원이 돼서 실구매가가 일억 천백사만 원.
사백. 네. 네.
아, 근데 지엘이가 차가 이쁘긴 하지 않냐?
약간 근데 무식하게 큰 것 같은 느낌이에요.
탱크 같지 않냐, 탱크?
아, 진짜 탱크 같아요.
벤츠 탱크.
네. 양옆에 이제 이 차선인 도로에 지브이팔십하고 지엘이 서 있잖아요. 그럼 탱크 두 대가 길을 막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진짜 그 정도 차, 그 정도.
아, 걔가 앞에 있으면 앞이 안 보여, 잘.
네. 안 보여요. 네, 진짜 안 보여요.
저는 일 시리즈라 차체가 또 낮아요.
네.
그러니까 안 보여, 신호등에 얘가 있으면.
네.
타이어도 이만해가지고.
네.
완전 딱 요약만 딱 뭘 사야 돼, 뭘 사지 말아야 돼 라고 말씀드리면은, 정말 사야 될 거는 지엘씨 일반 포매틱. 그리고 혹시 몰라서 이제 앞으로 재고 때문에 혹시 몰라서 사야 될 것들은 C나 E.
이 중에서도 익스클루시브.
사지 말아야 할 거. 나머지는 뭐 그냥 사던 말던 뭐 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선택하지 말아야 할 약간 손해보는 거는 이제 지엘씨 쿠페 포매틱.
쿠페. 네.
얘는 굳이 이번 달엔 안 사도 됩니다.
<laughs> 네. 어차피 올라요, 얘는.
예, 예, 예. 얘만 지금 마이너스라서 다음 달이 궁금해지긴 한다.
네. 시월. 네.
다음 달도 얘네들이 공장이 다 가동을 할 것인가.
네.
솔직히 차를 사기 적당한 시기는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사, 네.
너무 불확실한 게 많아요 지금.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 차를 사서 움직이셔야 공공장소를 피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좋은 프로모션 영상으로, 다음에 아우디가 될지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오월달 프로모션 영상도 또 돌아올 테니까 기다려주시고, 지금까지 저는 장피디 감사합니다.
네. 리필이었습니다.